양평 광탄리 유원지에 위치한 한미연수원입니다. 특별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하는 광탄리 한미연수원을 소개합니다. 서울에서 국도로 30분이면 만날 수 있는 한미연수원. 새롭게 신설되는 서울 양평 간 고속도로를 이용하게 되면 불과 20분이면 갈 수 있는 일일 생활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양평의 자연을 그대로 담아내어 오시는 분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씻어줄 뿐만 아니라 잠시나마 도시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자연의 힐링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 수목정원. 5개 동 11,600여 평으로 구성된 한미연수원이 추천하는 업종은 우리나라 질병 사망률 부동의 1위인 암, 최근 5년간 보험 지급액이 30조가 넘어선 우리나라에 없어서는 안 될 곳, 바로 암요양센터로서의 활용을 추천합니다. 한미암요양센터는 보건복지부가 지정한 모든 조건을 충족시키는 건물로서 케어, 헬스, 식당은 물론이고 요양에 필요한 모든 설비의 설치가 가능합니다. 뿐만 아니라 메인동에서는 각종 치유시설부터 테라피 등 각종 체험시설의 설치가 가능하고 이외에도 양의학은 물론 한의학 시설까지도 모두 설치 가능한 곳입니다. 양평 한미암요양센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